다음으로 볼 문제는 30번 문제, 집합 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에서 X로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하였습니다. 가 F1은 F2보다 작거나 같고 다시 F3보다 작거나 같다. 나 1보다 F5는 크고 F4는 더 크다. 다 FA는 B, FB는 A를 만족시키는 집합 X에 서로 다른 두 원소 AB가 존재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볼 거는 가는 그냥 증가한다, 나는 감소한다, 다는 이제 제일 중요한 조건이므로 다 조건을 먼저 살펴보면 FA는 B, FB는 A라고 했는데 A하고 B는 서로 다른 값이므로 분명히 대소관계가 존재할 거고, 그 대소관계를 B가 A보다 더 크다고 가정을 하면 물론 B가 작을 수도 있지만 돌렸으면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작은 값은 큰 곳에 짝지어졌고 A보다 B가 크므로 큰 값은 더 작은 곳에 짝지어져 있으므로 A하고 B 사이에서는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은 가 조건에 있는 1, 2, 3은 점점 크거나 같아야 되므로 증가하는 상황이므로 1, 2, 3에 대해서는 요걸 만족할 수가 없고, 이제 감소할 수 있는 5나 4에 대해서 이 상황은 만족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 상황에 이제 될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1, 2, 3 가지고는 안 되고 반드시 5하고 4가 끼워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4하고의 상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F4가 얼마가 될 수 있냐면 F4는 1보다도 커야 되고 F4보다도 더 작은 값이 한 개 더 있어야 되므로 최소한 F4보다 작은 값은 두 개는 있어야 되고, F4보다 작은 값이 두 개는 있다는 거는 3, 4, 5가 될 수가 있는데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 돼야 되므로 4보다 작은 값 3에 짝지을 수가 있을 테고, 그 다음 두 번째로 F5는 1보다는 커야 되므로 2, 3, 4, 5에 짝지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2, 3, 4, 5에 짝짓는데 F5보다 큰 값은 한 개 남겨둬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될 수 있는 값은 2, 3, 4가 될 수 있으므로 F5가 2인 경우, F5가 3인 경우, F5가 4인 경우 해서 총 4가지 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4가 3인 경우부터 그림을 그려서 살펴보면 1, 2, 3, 4, 5가 1, 2, 3, 4, 5, X가 X에 짝짓게 되는데 F4가 3이라면 추가적인 조건으로 FB는 A가 돼야 되므로 F3은 4가 돼야 된다는 조건이 따라 붙을 테고, 이 상황을 그림에 입혀보면 4는 3으로 갔고 3은 4로 간 상황이므로 이 상황에서 이제 나머지 조건을 만족하게끔 식을 짝지어 보면 1하고 2는 3보다 F3인 4보다 작거나 같은 값에 짝지어져야 되므로, 그럼 1하고 2가 짝지을 수 있는 대상은 F3인 4보다 작거나 같은 값 1, 2, 3, 4에 짝지을 수가 있고, 순서가 정해져 있으므로 뽑아주기만 하면 작은 거는 그냥 1에 큰 거는 2에 짝짓게 되므로 1, 2, 3, 4 중에서 같아도 되므로, 왜냐하면 는이 있으므로 1, 2, 3, 4 4개 중에서 그냥 두 개의 값을 뽑아주기만 하면 중복 가능하게 1, 2는 짝짓게 됩니다. 그래서 1, 2가 짝지을 수 있는 경우는 4H 두 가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5가 짝지을 수 있는 것은 F5는 F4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아야 되므로 F4인 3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1보다는 커야 되므로 한 가지가 되고, 따라서 F4가 3인 경우를 만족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4H2 곱하기 1가지. 근데 4H2는 고치면 5C 둘이므로 첫 번째 경우는 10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F5가 2인 경우를 살펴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1, 2, 3, 4, 5가 1, 2, 3, 4, 5에 짝짓게 되는데 X에서 X로 짝짓게 되는데 F5가 2라면 추가적인 조건은 F2는 5가 되어야 되므로 이 상황을 그림에 먼저 그려보면 5는 2로 갔고 그 다음에 2는 5로 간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 이제 나머지 값들을 짝을 지을 텐데 1은 2보다 작거나 같은 값에 짝지어야 되므로 2가 5에 짝지었으므로 2가 짝지은 5보다 작거나 같은 값 1이 짝지을 수 있는 경우는 5가지가 될 테고, 그 다음 3은 F2인 5보다 더 크거나 같은 값에 짝지어야 되므로 5보다 크거나 같은 값은 5 한 개밖에 없으므로 한 가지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F4는 4가 짝지을 수 있는 거는 F5보다 커야 되므로 5가 짝지은 2보다 더 큰 값에 짝지을 수 있으므로 세 가지가 되게 되고, 따라서 여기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1이 짝짓는 경우, 3이 짝짓는 경우, 4가 모두 짝지어야 되므로 5 곱하기 1 곱하기 3이 되어서 15가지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 경우로 F5가 3인 경우도 마찬가지로 살펴보게 되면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가게 되는데 X에서 X로 가는데 추가 조건으로 F5가 3이 갔으므로 F3은 5로 가야 될 테고, 상황을 표에 덧입혀 보면 5는 3으로 갔고 3은 5로 간 상황인데, 그러면 나머지를 짝지어 보면 1하고 2는 3이 짝지은 값보다 더 작거나 같은 값에 짝지어야 되므로 작거나 같은 값 1, 2, 3, 4, 5 중에서 짝지어야 되는데, 순서가 정해져 있으므로 그냥 뽑아만 주면 자기들이 알아서 짝은 맺을 테고, 그래서 5개 중에서 중복 가능하게, 왜냐하면 는이 있기 때문에 2개를 뽑아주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 4가 짝지을 수 있는 경우는 4는 5가 짝지은 경우보다 더 커야 되므로 5가 3으로 갔으므로 4가 짝지을 수 있는 대상은 4하고 5 두 가지가 되게 되고, 그래서 이 경우에 전체 경우의 수를 계산하면 1, 2가 짝지을 수 있는 경우 5H 두 가지, 그 다음에 4가 짝지을 수 있는 경우 두 가지가 되어서 6C 둘이므로 얘를 계산하면 6C2므로 6, 5, 15 곱하기 2가 되어서 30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F5가 4인 경우를 살펴보게 되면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짝짓는데 F5가 4로 간 상황이므로 추가 조건은 F4가 5로 간다는 조건이 될 테고, 그러면 표에 덧입혀 보면 5는 4로 가게 되고 4가 5로 가게 되는 상황이라면 1, 2, 3은 그냥 요 가조건에 맞게 짝만 지으면 되므로, 가조건에 맞게 짝을 짓는다는 거는 그냥 5개 중에서 3개만 뽑아주면 제일 작은 거는 1이, 그 다음 거는 2가, 그 다음 거는 3이 알아서 짝을 짓게 되므로 1, 2, 3이 짝 짓는 방법은 저 5개 중에서 3개만 골라주면 되는 거고, 따라서 5개 중에서 중복 가능하게 3개만 골라주면 되므로 마지막 경우의 수는 5H 3가지, 5H3이라는 거는 7C3하고 같으므로 계산해보면 7, 6, 5, 3, 2, 1이 되어서 계산하면 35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경우는 전체 경우 10가지, 15가지, 30가지, 35가지가 되어서 따라서 최종적인 전체 경우는 10 더하기 15 더하기 30 더하기 35가 되어서 <clears throat> 전체는 90가지의 경우가 나오게 됩니다.